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수요일에도 서해안을 제외하고는 풍랑특보가 가득한 모습입니다. 특히 동해안은 앞바다부터 전해상에 특보가 내려졌고요. 아직은 특보가 없는 제주도와 남해안 먼바다 인근에도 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어서 계속해서 해황 주시하셔야겠습니다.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오늘 오전 중까지 비가 소량 내리겠고요. 해황 보시면 서해안은 비교적 평온한 반면 그 밖의 해역은 오늘도 요동치겠습니다. 해황이 가장 거친 포항부터 보겠습니다. 파도가 무섭게 밀려들어오고 있죠. 파고 이 점 칠 미터 안팎으로 매우 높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해상활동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여수는 아직까지 화면에 빗방울이 조금씩 묻어나고 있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물결은 강한 바람으로 인해 빠르게 흐르고 있고요. 파고 또한 일 점 삼 미터 내외로 다소 높겠습니다. 반면 평온한 해황을 보여주고 있는 군산은 한 폭의 그림 같은 모습이 펼쳐져 있는데요. 파고와 바람 모두 안정적이겠습니다. 바다는 대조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만조시 해수면의 높이가 높아지는데요. 인천의 경우 오후 다섯 시경 팔백사십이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겠습니다. 침수주의 정보입니다. 인천과 군산에서는 이른 새벽 중에 이미 일 최고조위가 나타났고요. 마산과 성산포에서는 저녁 시간대에 최고 예측조위가 나타나면서 침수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조류정보 보시죠. 맹골수도에서는 오전 아홉 시 이후 총 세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납니다. 이 중 유속이 가장 빠른 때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경으로 사 점 팔 노트 세기로 빠르게 흐르겠습니다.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해군작전사령부에서는 서해안 군산 인근 해역에서 해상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은 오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진행되며 훈련 시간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씨씨티비였습니다.